오 분 안에 다 먹을 수 있겠다.
아, 시원해. 우리는 시간을 아끼기 위해. 아, 괜찮아. 언니 빠르, 빨리 가는 거 봐. <laughs> 어, 그렇대. 아, 오 분 뒤래. 와. 이렇게 해서 나가라고 하는구나. 오 분 지나면. 그럼 라바오밖에 없는 거야? 아, 귀여워.
어, 뭐야, 너무 짧잖아.
원숭이가 있어. 저 뒤에 있는 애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억울하게 생겼다. 어, 더 본대.
진짜 억울하게 생겼어. 잘 먹겠습니다.
히히히. 냄새 맡아. 더워서 저러고 있는 건가 봐.
저러게 자네?
자는 거야? 안녕. 안녕.
너무 더워가지고.
어...
그래, 너 원래 엄청 넓은데 여기 이렇게 좁나 했어.
여기도?
어, 여기도 같이 나와. 여기가 푸바오가 쉬는 데고.
아쉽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엉덩이 봐, 엉덩이.
기린이 태어난 거야?
어. 기린도 태어나고 얼룩말도 태어났어.
아. 아, 진짜? 와, 저걸 저렇게 기념해?
근데 이거를 이렇게 길을 만드신 분들이 너무 귀여우시다.
너무 디테일하다. 그니까. <laughs>
너무 귀엽다. 누가 누군지 모르겠다.
엄청 많이 챙겨보나 봐.
음, 푸딩이 친구들 보면 돼. 어, 뭐야, 얘 갑자기 우는 거야?
안녕. 그러면 애기들이야, 얘네는?
어, 얘도 애기들이야.
애기라고?
응.
와, 안 되나 봐.
한 이 년 정도 됐을걸? 근데 원래는 얘네가 인기 더 많았어.
아, 그치, 그치.
푸바오, 태, 푸바오가 이렇게 인기 많아지기 전에. 아무도 아는 세력도 없고. 그럼, 나 진짜 화나.
너무 웃겨서 찍고 있었어.
어떡해.
화내, 화내는 거.
<laughs>
새끼, 새끼 낳았는데 어떡해.
어?
새끼 낳았는데 어떡해.
야, 그럼 새끼를 낳게 하려면 그 여기를 더 확장을 해가지고 새끼를 태어나게 하던가.
태어나게 한 거야, 태어나진 거야?
자기네가 합방을 시킨 거지.
진짜?
어, 합사를 시킨 거지. 원래 따로 살고 있는데. 그 여기서 교감하는 시간을 가져. 여기서 먹이도 주고, 어, 여기 이렇게 열면은 여기 구멍이 있어.
진짜?
그래서 딸깍딸깍 소리 나는 걸로 자, 일어나 볼까 하면 일어나.
진짜?
응.
근데 이번에 안 하시나 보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저거 저거 막이 쓰여져 있잖아.
아, 눈 감는 거 봐.
아, 저렇게 탈 수 있구나. 근데 하나 가면 하나 못 가려나?
어. 아, 거의 한. 근데 만약에 다 탈 수 있으면 기다리는 시간이 길지 않으면. 근데 로스트밸리는 창문이 뚫려 있거든? 그래서 막 기린이 이렇게 얼굴 막 대고 막 이래.
애기 기린도 나오나 그러면?
어.
어, 애기 기린 보러 가자.
애기 기린 나오더라고.
보러 가자. 보러 가자.
근데 사파리는 육식동물이니까 창문이 막혀져 있잖아. 에버랜드 직원하고 싶어.
이건 어떤 놀이기구죠?
이거는 아마존 익스프레스입니다. 춤 안 춰주시네, 오늘은.
그러네.
캔모자 놓고 가신 분 계실까요? 저 한 번씩만 봐주시고요. 우리 옷 말리는 곳은 저쪽에 있어요. 우리 옷 말리는 곳은 출구 쪽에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빠진다. 오! <laughs> 이렇게, 이렇게 소리 지르게 된다니까. 아, 시원해. 아니, 원래 이렇다고?
와우. <laughs> 와우.
언니, 모자이크 할게.
그래, 프로 유튜버를 위해서.
어, 모자이크 할게.
와.
어떡해. 와, 진짜 다 젖었어. 와, 나 근데 바지 흰색이거든? 팬티 다 보일 것 같은데? 어떡하지? 어.
야, 얘네는 다 젖었대. 아니, 나도 젖긴 했는데.
나 자꾸 찍는 거 봐.
프로 유튜버다.
재밌었다. 오늘의 가이드님. 에버랜드 가이드님.
모두를 근데 이게 사실 해외도 해야 되는데 그냥 내 걸 볼 확률?
아, 여기도 뭐가 있나 봐.
어, 뭐야?
뭐야? 뭐였어?
이거 포큐파인.
어? 어머머머, 저기 있다. 어머, 여기 앞에도 있네. 와, 진짜 신기하다.
한 시간 기다릴 수 있지? 가자. 한 시간 기다릴 수 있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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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요.
들어가자.
보호로 필요한 백 센티미터 미만의 어린이 대원분들 무릎에 앉아 최대 삼 인에서 사 인까지 같이 탑승하시면 저희 차량 울퉁불퉁한 길 지나기 때문에 운행 중에 일어서시거나 이동하시면 굉장히 힘든 탐험대장 소피, 그리고 우리 안전을 책임져줄 멋진 마리오 캡틴에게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어, 좋습니다. 여러분 오른쪽 보시면 로스트밸리라는 글자 보이실 텐데요. 로스트밸리 잊혀진 계곡 속으로 탐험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스트밸리의 첫 번째 지역 락스타임 뜨거운 사막으로 들어왔는데요. 사막의 아이콘 판다 친구들도 살고 있습니다. 단목낙타 친구들, 쌍목낙타 친구가 물이 아닌 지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쓰면서 우리 바바리안 친구들 큰 특징 두 가지 있는데요. 크고 멋진 뿔로 모래를 퍼서 모래 목욕을 하는 친구들이고요. 우리 친구들 풍성한 가슴털 보이시나요? 지대에 사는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촘촘하고 우리 세 친구 중에 밀크라는 이름 가진 친구 있는데 누굴까요? 우리 시원한 동굴 속으로 내려갑니다.
아, 네, 끝이에요. 우리 동그래 무사히 도착했는데요. 동그라 서 있는 길을 따라 탐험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동하다 보면 여러분의 양쪽에서 우리 코끼리 친구들이 네, 쌍쌍으로 등장하는데요.
아, 깜짝이야.
귀가 조금 작고 등이 튀어나온 걸로 보아 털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코를 손처럼 자유롭게 사용하는 친구들이고요. 우리 친구들도 덩치에 맞게 정말 잘 먹고 잘 사는 친구들이에요. 엄청나게 큰 덩치 자랑하고 있어요. 우리 코식이 여덟 번째로 또 배우고 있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사랑해 라는 말 배우고 있는데요. 우리 또 안 도와줄 수 없겠죠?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그래서 그물무늬 기린이라는 명칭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기린 친구들 조금 있다가 한 번 더 만나볼 거고요. 우리 앞으로 이동해서 하는 피부를 가지고 있어서 최대 약 십이 리터, 오백 밀리리터 생수. 제품이 태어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요. 가지 갈색. 우리 품이 너무너무 귀엽죠? 우리 귀여운 아기 얼룩말 품이까지 만나봤다면 우리 기린 친구들 간식 준비. 그루야, 그루야 간식 먹자. 그루야, 그루야 간식 먹자. 그루, 그루야 어디가? 그루야, 그루 간식 줄게. 우리 기린 친구들 간식 먹는 모습 보시면은요, 혀가 굉장히 긴 친구들입니다. 그루야, 다음 창문, 다음 창문. 어, 너무 들어왔어, 그루야. 약 사십오 센티미터의 혀로 개미핥기 다음으로 긴 혀 가지고 있는데요. 약 사십오 센티미터로 개미핥기 다음으로 긴 혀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와준 친구 이름 그루 여섯 살 공주님인데요. 그루 너무너무 귀엽게 생겼죠?
우와. 우와.
그루메로. 우리 마지막 창문까지 그루 간식 주고 우리 와준 그루한테 고맙다고 인사 한번 해볼까요? 안녕, 고마워 그루야. 고마워. 네, 우리 친구들 굉장히 귀여운 얼굴을 가지고 있지만 온몸이 근육질이어서요. 최대 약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들 수 있는 천하장사 친구들이고요. 뿔소 친구들 등장합니다. 그에 맞게 한 다리에만 약 이백 킬로그램이 나가는 친구들이에요. 로스트밸리에 살고 있는 우리 친구들 평균 몸무게가 약 천팔백 킬로그램. 가장 몸무게 많이 나간 친구가 약 이천이백 킬로그램의 몸무게를 가지고 있어요.
아쉬워. 맛있겠다. 짠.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
그니까.
영수야.
응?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우리 나가는 거야?
즐거웠다.
재밌었다.
불살랐다.
아.